여러분, 한국인이 가장 많이 걸리는 암이 뭔지 아세요? 바로 위암이에요. 그런데 이번에 나온 연구 결과가 정말 충격적입니다. 여러분이 매일 먹는 그 음식이 위암의 주범일 수도 있거든요. 고려대 교수님이 전 세계 오백 편이 넘는 논문을 다 분석해봤는데요. 결과가 정말 놀라워요. 우리가 자주 먹는 짠 음식이 위암 위험을 두 배나 올린다는 거예요. 그리고 더 무서운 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이라는 세균인데 이게 우리나라 사람 절반 이상이 가지고 있다고 해요. 이 균이 있으면 위암 위험이 두 배로 뛴다니까요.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어요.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으면 위암 위험을 사십 퍼센트나 줄일 수 있대요. 그리고 생선을 자주 먹는 것도 삼십 퍼센트 위험을 낮춰준다고 하네요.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서양 사람들한테는 별로 안 위험한 음식이 우리 아시아 사람들한테만 특별히 위험하다는 거예요. 여러분은 어떠세요? 평소에 짠 음식 많이 드시나요? 아니면 채소나 과일을 충분히 드시고 계신가요? 댓글로 여러분의 식습관 공유해주세요.